고급 중식당 브이아이피룸. 둥근 테이블에 앉은 인물들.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 분위기는 무겁다.
다들 오랜만입니다. 음식이 식기 전에 드시면서 이야기하죠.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매우 어렵습니다. 국민이 안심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려면 힘을 합쳐야 합니다.
김동연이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냉정한 표정으로 입을 연다.
대표님, 그건 좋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으로 과연 정권 교체가 가능하겠습니까?
순간 테이블 분위기가 싸늘해진다. 물을 마시던 임종석이 잠시 멈추고 김경수는 젓가락을 손에서 놓는다.
정권 교체가 쉽지는 않죠. 하지만 우리가 함께 힘을 모으면
김동연이 단호하게 끊으며
그 전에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진정으로 변화하려면 말이죠.
주변에서 헛기침 소리가 들리며 분위기가 미묘해진다. 보좌진들은 시선을 피한다. 김경수는 조용히 물만 마시고 있다.
맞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단순히 통합을 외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변화입니다. 저는 개헌이 논의조차 되지 않는 게 이해가 안 갑니다. 권력구조 개편을 위한 임기 단축 논의가 필요합니다.
이재명이 손을 흔들며 말한다.
지금은 내란을 극복할 때입니다. 개헌 논의는 후순위로 둬야 합니다. 당장 급한 불부터 꺼야 하지 않겠습니까?
김동연이 곧바로 반박하며
물론 내란도 중요한 이슈입니다. 하지만 개헌이 블랙홀이라는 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 대표께서도 대선 때 개헌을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와서 말을 바꾸는 건 국민 신뢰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순간 말을 멈추고 김경수를 바라본다. 김경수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천천히 입을 뗀다.
문제는 신뢰입니다. 민주당이 과연 국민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가? 그것이 핵심 아닐까요? 말은 언제나 좋았습니다. 하지만 행동이 달랐죠.
방 안의 분위기가 한층 무거워진다. 임종석이 가볍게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두드리며 분위기를 풀어보려 하지만 효과가 없다. 음식은 식어가고 대화는 더욱 날카로워진다.
저는 권력구조 개편과 함께 공동정부 구성을 제안드립니다. 지금처럼 한 사람에게 권력이 집중되는 구조는 언제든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이 깊은 숨을 내쉬며
공동정부요. 물론 고려해 볼 만합니다. 하지만 내란 상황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그런 논의 자체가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김동연이 거칠게 젓가락을 내려놓으며
지금 민주당은 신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대표님 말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질적인 변화가 필요합니다. 국민은 우리를 믿지 않고 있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신뢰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어떤 정책도 어떤 통합도 소용없습니다. 내란이든 개헌이든 국민이 먼저입니다.
이재명은 눈을 감고 잠시 생각에 잠긴다. 주변의 시선이 모두 그에게 집중된다.
좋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개헌 논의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국민은 결과를 원합니다.
결국 국민이 판단할 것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는 대표님께서 먼저 앞장서서 변화를 보여주셔야 합니다.
이재명은 조용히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신다. 그리고 결심한 듯 고개를 끄덕인다. 김동연이 깐풍기를 집으며 날카로운 눈빛으로
대표님, 최근 민주당의 감세 정책에 대해 논란이 많습니다. 상속세 개편을 포함한 감세안 추진, 그게 정말 지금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재명이 젓가락을 잠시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쉬며
경제 상황이 그 어느 때보다 어렵습니다. 국민들 삶이 팍팍한데 부담을 덜어드리는 게 정치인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김동연이 즉각 반박하며
감세가 국민 부담을 덜어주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장기적으로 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 필요한 건 감세가 아니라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입니다. 공공투자를 늘리고 경제를 회복시키는 것이 우선입니다.
김동연의 말에 보좌진들이 긴장한 표정을 짓는다. 이재명은 물잔을 천천히 들어 한 모금 마신다.
김 지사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감세는 당장의 인기를 얻을 수 있지만 재정 건전성에 큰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공동정부 구성을 포함해 권력 분산과 구조적 개혁을 고민해야 합니다. 단기적 인기보다는 장기적 안정을 추구해야죠.
이재명이 미소를 지으며 그러나 눈빛은 날카롭다.
정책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물론 권력 구조 개편과 공동정부 구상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란 상황, 경제 위기, 그리고 다가오는 대선 준비까지 모든 걸 동시에 할 순 없습니다.
임종석은 고개를 돌려 김동연을 바라본다. 김동연도 마찬가지다. 두 사람은 눈빛만으로 의견을 교환하며 고개를 끄덕인다. 김경수는 조용히 물잔을 만지작거린다. 회동이 끝나고 인물들은 식당을 빠져나간다. 김동연이 임종석에게 소곤소곤 말을 한다.
대표님이 과연 실질적인 변화를 보여줄까요?
쉽지 않겠지만 우리가 계속 압박해야 합니다. 국민을 위해서라도요.
김경수가 뒤를 따라오며
결국 행동이 답이겠죠. 국민은 더 이상 말뿐인 약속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반면 이재명은 차에 오르며 보좌진에게 지시를 내린다.
오늘 이야기 나온 개헌 문제 자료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내란 대응책도 다시 점검합시다.
차량 문이 닫히고 이재명의 얼굴에는 복잡한 표정이 스쳐간다. 중식당의 네온사인이 흐릿하게 빛난다.
다음 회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